얄미운 사내야, 순진한 여자의 가슴에 다 돌을 던진 사내야, 떠나버릴 사랑이라면 사랑한다 말은 되나. 활짝 핀 꽃처럼 웃던 얼굴이 웬일인지 요즘 우울해졌네. 순진한 내 가슴에 돌을 던진 사내야, 미운 사내, 미운 사내, 얄미운 사내야. 얄미운 사내야, 순진한 여자의 가슴에 다 돌을 던진 사내야, 떠나버릴 사랑이라면 사랑한다 말은 되나. 활짝 핀 꽃처럼 웃던 얼굴이 웬일인지 요즘 우울해졌네. 순진한 내 가슴에 돌을 던진 사내야, 미운 사내, 미운 사내, 얄미운 사내야, 미운 사내, 미운 사내 얄미운 사내야.
와! 어, 잘하십니다.
고맙습니다.
완전 되네요. 이거 여자도 힘든 노래야, 미운사내. 근데 남자가 이 정도면 잘 부르셔.
있잖아. 그냥 소리만 나온 거지.
아니야, 아니야. 이거 여자도 힘든 노래야. 남자가 이 노래 부르면 오빠.
그때는 오빠 그래주는 거야.
오빠.
오빠.
시골에서 찾아.
아니, 다 가니까 또 재미없네.
아니, 뭐 형님 뭐 지금 쓰고 있어 이렇게?
왜?
아, 이렇게 오래 쓰고 있대. 글씨가 안 돼?
아, 글씨가 안 된다니까.
<laughs>
아, 한글은 잘 안 나오더라니까.
영어는 잘 나오고.
아, 영어는 괜찮고.
아니 그, 아니 오늘 또 벌초도 했네 형?
응?
<laughs>
<laughs>
지분계량.
시분계라.
응.
아이, 이 사람.
노래 잘하시다.
원래 잘해. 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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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요.
아니, 뵈기는 봤는데, 아니, 그냥 노래하시는 거 한 두 번 봤는데, 그냥 잘하신다고 했지.
내가 땡겨볼게. 아니, 내가 땡겨볼게. 여, 야, 이게 좀 봐봐.
선.
재주가 많으시네.
<laughs> 선.
철수 오빠 측근들은 다 끼가 많으셔.
알았어, 이렇게 우리 모임을 해갖고 자, 저 세상 같이 먹고 살잔께야?
아, 무전이야 돼 해요. 무전이야 포함이 돼.
아니, 아니 근데 가끔 와도 그래 안 그래.
또 안 해도.
고은이가 잘 노는 사람이야.
누구?
언제 어디 갔어?
누구?
고은이.
아, 꽃 한 개?
조금 어, 잘 놀아.
음, 음, 다 꽃, 아까 꽃향기 이름이
저쪽에? 장미. 아, 장미가 아니고.
꽃향기야?
꽃향기.
뭐냐면은,
아, 꽃향기야. 거기가 꽃향기야?
어, 거기 꽃향기야.
음,
아, 나 꽃향기 꽃 도대체 꽃향기가
음,
걔가 꽃향기야.
누군가?
자가 탁상순이야 본명이.
어, 탁상순이야? 상순이야? 어, 꽃향기구나.
아, 또 본명까지 잘 알네.
근데 이름은 아니 별명을 잘 지었다. 꽃향기.
또 이름까지 안다고 또 이제 고민 삼 일 하겠네.
어,
이제 고민
<laughs>
하루 하루는구나.
들어가는 거야, 이제.
아, 이제 고민 들어간 거야
하루는 아니
아, 고민 들어가는 거야.
이제. 어?
하루구나.
이제 고민 들어가는 거야.
하도 꽃향기에서 도대체 꽃향기가 누군가.
아, 고민 들, 이제 드디어 고민하기 시작.
아, 이게 탁상순이야, 탁상순.
어. 언니도 하나 줘라.
응?
언니도 하나 줘.
내가 이름 지어줄게.
응.
아니 별명 하나 꽃향기인데. 거 꽃향기면 언니는 무슨 응, 하나 참 잘 줘봐.
아, 닉네임을 저 해야 돼. 음, 음.
한번 줘.
알았어.
응.
기다려.
난 소미공주.
알았어.
난 소미공주야.
했잖아 지금 친구 있는데 뭐.
뭐야? 뭐, 그렇게 좋은 거 다 놔두고 무슨 소변공주요?
<laughs> 소미공주요.
아, 소미, 나는 또 소변공주라. 난 또 방광이 약하신 줄 알았네. 소변공주.
아니 노래가 어디 갔다 뭐 친정 식구한테 전화 왔어.
아니야.
<laughs>
아유,
아유 좀 시간도 있어야지 단장님도.
작업 좀 하자, 작업 좀.
응 맞아.
아,
아니 작업이 뭐 도망가 본데 뭐 어떻게 필요해.
네 시 건배 한번 합시다. 우리 네 시는 안 해봤잖아요.
음, 음, 음.
이건 여기다 찍는 거야?
반갑습니다. 고맙습니다.
네, 거의 그렇다고 봐야죠.
네. 예.
아, 물론.
진짜 딱 재밌는 사람만 딱 어디 가서 놀아도 딱 무대를 장식해 볼 사람만 딱 다섯 명, 딱 열 명이나 열두 명 딱 만들어갖고 한번 하자고.
너무 많아 정신없어요.
안정, 저는 안정신 없어. 그럼 서이만 둘이만 너희만 할게.
<laughs> 아이, 걱정이 없어.
그럼 세 명만 할게.
<laughs>
할만해.
욕심 너무 욕심 너무.
응? 응.
아, 얘가 형 작년까지만 해도 오 인분이었어요.
아, 근데 지금은
아. <laughs>
거의
이 인분으로 바뀌었어.
이제 삼 인, 삼 인분을 줄였어.
삼 인분이다.
제가 삼 인분으로 줄었죠.
삼 인분에서 인정은.
음.
아, 이거 뭐 땅 계약인 게 잘못됐나네. <laughs> 땅 계약한 게 잘못됐대.
어, 그래. 어, 그래서
오늘 불금인께 마셔도 돼. <laughs>
누구 맘대로 우리 내일 공연 가는데 난 예식장 가고.
나도 공연 가는 거야. 응.
오늘 많이 먹어.
응?
날마다 술을 먹어갖고 어쩌게 한다며.
난 시간 딱 재놨어. 어제, 어저께 우리 두 시간까지만 먹자.
그저께 그랬잖아요. 날마다 이거 술을 먹어갖고 몸이 간다는 둥 온다는 둥.
그러니까.
이거 테라 테라 싫으셔. 우리 우리는 이게 맛있다 그러는데.
나 그래서 오늘 노래 한 개도 안 나올 줄 알았는데 좀 노래를 하니까 좀
오빠,
아무거나 갖고 와, 아무거나,
나오더라.
철수 오빠 테라 갖고 볼까?
아, 아무거나 갖고 와.
노래하는
아무거나,
테라, 테라.
사람들은.
아무거나 갖고 와.
그럼 알 딱 마이크 잡으면 또
난 노래 하나도 안 나올 줄 알았어.
아, 노래 잘하는데 언니 오늘?
나와.
언니 노래 오늘 술술 잘 나와. 나는 힘들게 노래했는데 난 원래 못 부르지만 힘들게 했는데.
오늘은
어저께, 어저께, 어저께 전주 가서 놀다 와서 잘 나온 거야.
다른 건 오빠.
왜 카스가?
카스가 나요? 어, 그래요?
그럼요.
어, 또 아.
카스는 원래 카스가
카스, 카스바인. <laughs>
그 영님이 또 이것만 찾더라고. 난 이게 좋은 거지 이게.
그건 요즘 나온 거고.
카스파의 여인.
아이고, 백, 백일섭 씨 이제서 도착했네. 도착했.
누가 백일섭이 온대?
아니, 백일섭 씨 아까 왔는데 그때 몇 시야?
응.
다섯 시인가? 다섯 시인가 왔는데 이제 도착했어.
온다, 온다고?
아, 진짜 백일섭이 닮았어.
아니, 아까 왔다 갔는데
똑같아.
음.
아까 다섯 시께 갔는데 이제 도착했대 집에.
아, 집에.
백이섭 씨하고 똑 닮았.
차가 막혀.
집이 어딘데?
어머나.
백이섭 씨하고 똑 닮았다고?
어, 진짜 너무 닮아요.
똑같아. 난 처음에 속았잖아.
어, 진짜 누가 봐도 닮았어, 진짜.
야,
속아가지고 또, 또
어, 나도
그
그런 게
백일섭인 줄 알았어.
사람이
진짜라고 그런 거서 내가 또 뭐
어,
그,
영광이시네요. 또 악수 한번.
그 사람이 원래 원래는 서해가야, 서해.
어, 애가.
서해가인데 그, 그 사람이
아유.
응,
그 사업도 크게 했고 이, 그 스케일이 큰 사람이야.
응,
큰, 큰 손이야.
응.
근데 그 저 티비 그 닮은꼴이라고 있어요.
예, 예.
닮은꼴.
난 거기 나갔어.
어, 거기 나가가지고 백일섭이 이제
응, 똑같아요.
똑같잖아.
어, 백일섭이 흉내내 가지고
음, 말 말도 말도 비슷하고.
예,
거기서 이제 대상을 받은 거야.
예.
대상.
음, 음.
음.
거기서 대상 아 바, 그 방송국에서 대상 받았으면 그 큰 거거든.
어.
어, 어,
근데 거기서 대상 받으니까 여기저기서 막 그냥
어,
완전 다녔어.
음,
어.
방송 섭외가 섭외가 들어온 거야.
섭외가 왔게. 어,
그래가지고 뭐 에스비에스, 케이비에스, 에스비에스, 뭐 케이비에스 다 거기 출연 많이 했어.
음,
음, 음,
그리고 저기 강호동이 나 푸른 그 저 스타킹
예.
음.
거기도 출연하고.
어,
그리고 발이 넓어가지고 원래 그 나훈아 그 초창기 때 나훈아 키운 그 작곡가가 있어.
많이 다녔어.
응, 응,
예, 예.
작곡가고 저기 형님 동생하고 저 나 남진 남진 가수하고
음, 음.
까딱 빼고 돈도 없고 씨, 한 다 털고 있어.
형님 동생 사이야.
씨.
근데 어제
어? 어?
왜요?
어제 그 나훈아 그 키운 그 작곡가 그분 대단한 사람이거든.
조금만 됐어요.
근데 어제 그 열두 시에 만나가지고 여섯 시까지 얘기하고 왔어.
이거 뭐 상단지 내가 며칠째 뭐 오 일 동안 이렇게 맨날 출근해 이거를.
근데 뭐 이게 오늘 계속 출근을 하고 있는데 뭐 없어.
뭐?
계속 출근하고 있는데 뭐 없어.
응?
요새 날마다 출근했는데.
아, 언니 출근한대요.
어떻게 할까? 뭘, 뭘 줘야 될까?
이제 저기 뭐냐, 이제 연말도 가까워지고 그랬으니까 귀사땡땡이나 이쪽 저쪽으로 교대
왜? 왜? 지금 뭐?
아니 뭐 맨날 출근했으니까 남자는 한 두 명 해주고 나는 여자 한 명만 해줘.
이상 자상.
이러면 저, 저 남자 저와 함께 많이 해줘도 되고.
야, 내가 남자 좋아하니?
아, 야,
<laughs> 나 말 못해. 나 말 못해.
응,
나 말 못해.
남 해줄, 남 해줄 것 같으면 내가 하지.
아,
아,
나는
응?
맞아.
응.
나는 더도 말고 덜도 말고 하나만 돼. <laughs>
친구가 좋은 기여.
어. 근데 너, 이 남녀 관계가 너무 깊이 들어가면
얄미
응.
골치 아프고 그냥
사여.
친구가 좋은 거야.
친구처럼 지내는 것이.
응.
그래.
이,
내가 그래서 나는, 나는 친구 친구 최고 친구밖에 안 부르잖아.
응.
친구 내가 친구가 좋지.
아이고, 다시 맞아.
아이고 그 나는 그래서 그래서 최고 친구만 부르잖아.
맞아. 골치 아프게
죽어 나는 그래서 최고 친구 하나 갖고 십 대 가수 되려 그래.
그래. 그 우리도 더, 덩달아 십 대로 갈 거니까.
음.
이게 최고야. 죽을 때까지 변하지 않는 친구.
그, 그, 그럼 그게, 그게
당연하지 그래.
일 등 부자.
좋지.
일 등 부자. 이 등 철수.
그, 나이 이제 우리 나이 정도
삼 등.
나는 진짜로
되면 친구가 친구라고.
응.
나는 어, 어, 나는 진짜 나는 한 번 아는 사람은 절대 안 변해.
그러니까 그게, 그- 그게 이제 그, 그 인연이라는 것은
진짜야 나는. 음, 음.
서로 노력을 해야지, 서로.
정말 소중한 거거든.
응, 그쵸.
인연이라는 것은. 어? 이렇게, 이렇게 만난다는 것은,
그쵸. 이렇게 만나는 것도 얼마나.
그렇지.
어, 뭐,
응.
어?
그래요, 맞아요.
부부가 됐든 연인이 됐든 애인, 애인이 됐든 친구가 됐든 뭐 이성 친구가 됐든 뭐 그냥 남 응?
응.
친구가 됐든 간에 한 번 그 맺어진 인연이라는 건 정말
그쵸. 응.
아, 이렇게 만드는 우리, 우리 하늘에서 만들어준 거지 개인 만든 거
소중하게 생각해.
네, 남자,
아니라?
응.
남자도 진짜 친구로 하니까 재밌더만.
응. 아 그럼 그 그 저
아, 술 먹고 싶을 때 술 한잔 먹고.
그래 언니, 맞아. 언니 그렇게 살잖아 지금.
그냥 그
그래, 어.
지금.
그 저 응? 이성으로 가, 안 가고 뭐 또 뭐 그냥 무슨 응?
응.
흑심 가지가 흑심 가지지 않고 그냥 친구처럼 얼마든지 친구처럼 지낼 수 있잖아.
응.
그러니까 남녀 관계도 이성, 아니 이성 관계도 처음에만 한 몇 년간만 좀 호기심에 그러지 나중에 이제 친구가 돼갖고 야 자러 가자.
근데
야, 야, 왜 비싼 밥 먹고 거기다 힘쓰냐 그러죠.
근데 동창들을 만나보면은 여자 여자 동창들 만나보면은 정말 여, 난 모르
<laughs> 음.
남자는 힘들지.
모르겠어.
근데
여, 여자 동창들
응.
여자를 안 보여?
보, 만나보면은 여자를 안 보이더라고.
그래, 그래야 되는 거야.
어? 여자를 안 보여. 그, 그 그러면서도 그러면서도 그냥 막 그냥 그
장난들하고 장난들하고 그러잖아.
근데 되게 조그맣다.
정감이 있어가지고 막 그 나이가
재밌어.
우리 감이야?
먹었어도 동창들한테
너 당 이사 온 거 아니었어?
우린 동, 우리, 우린 진짜 동, 초등학교 동생들 진짜 재밌어.
야, 야 이년아 뭐년아 뭐 막 근데 너 너무 심하더라고 막
난 초등학교 동창이 없어 서울이라.
심하게.
어. 어느
어, 재미없어.
없어.
아니에요, 없어.
정도 이제 그 좀 에티켓을 지켜야지.
있는데 몇 명 없고 안 만나요.
뭐 육십이 넘고 칠십이 넘어도 동창끼리는 뭐 야 자꾸 뭐 이년 이년아 뭐 자꾸 하면
시골 동창들 재밌어. 그게 부러워. 시골 사람.
근데 요즘 애들이 우리 아들이 사 학년, 초등학교 사 학년 때 지금 이제 노원에서 살다가 평촌을 내가 이사 갔거든.
어, 평촌 좋지.
초등학생 애들이 더 무섭더만. 그때 그 좋아한다고 그게 너 와본 거야 초등학생들.
아 초등학생들은 지금 애들이 애기들이
어.
어, 다, 이, 어, 좋아, 좋아.
아- 애기가 아니야 지금.
와가지고는 안 갚은 게 또 하루 종일 안 갚은 게 전화 해갖고 전화를 해줬다니까 집에다가 그 여자 집에다가.
아니 평촌 좋은 데서 왜 일로 이사 왔어요?
어?
평촌에 그냥 살지. 아유, 아파트 올라오고 얼마나 좋아 평촌에.
아이고. 안 왔으면 못 만나자 우리. 우리 같이 못 만나자.
그치? 어 그래.
왔으니까 만나지.
잘 오셨습니다 해라 그냥.
어.
어, 평촌은 좋은데.
평생을 평생에 그렇게 살아온 거야. <laughs> 안 왔으면 못 먹는 거야.
평촌이 살기도 좋고 아파트 얼마나 좋아.
안 그래. 서울 사람은 서울서 살아야 돼.
그래요?
어. 서울 친구 만나러 와갖고 맨날 가다 보면 전철 타고 앉았다면 잔들으면 저 중앙역까지 가버려.
응?
사호선 타면은 끝들이까지. 야, 그냥 몇 번을 그랬네. 그래가 그 자리 안 하고 서서 가면 피곤해서 못 가고.
나도 맨날 술 먹고 타고 가잖아.
음,
그러면 또 잘 가다가도 또 내릴 때 가면 또 깜빡해요.
취 많이 것 같은데.
어.
음.
근데 제자리에
그래갖고 한 정거장 더 가서 또 내리고.
그,
그 택시 타야 돼.
아 거기 휴지 주세요.
아,
그 어쩔 수 없어.
응.
그, 그, 그,
그래도 제 저기서 내리니까 괜찮지.
아 대전에서 내려야 되는데 부산까지 가는 사람이 있는데
맞아.
<laughs> 아, 아.
어떻게 해.
나 술 안 취했는데.
그, 그건 전철, 나 기차는 어쩔 수가 없다.
그런 사람 있는데.
어, 어, 응, 그치.
가면 그냥 가는 거야.
그치, 귀찮아.
근데 근데 그 옆좌석에 있는 사람 또 재워주더라고. <laughs> 옆에 앉아 있는 사람 재워줘.
아, 아, 차만 타면 자나 봐.
피곤하니까 그치. 자야지 정상이야. 안 자면 정상이 아니야.
옛날에는 지금보다 더했어. 그때는 아무것도 없는 세상인데 한 좌석 열차까지 한 좌석 안 내려도 금방 정들어 버려. 갖고
음.
그치?
진짜야 옛날에는 옛날
어.
아니,
어, 지금은 전화도 있고 삐삐도 있고
어, 그쵸.
아니
맞아.
막 그러지만
그 왜
어, 맞아.
응.
오빠 말이 맞아.
차고 개차하는 아시잖아.
어, 어, 어,
저 지하 저기
음.
어.
아, 저 기차 안에서 언제 한 번은 그때
어, 어.
언니 술 한 잔 따라드려.
젊었을 때지.
나는 따라드렸으니까.
막 혼자 혼자 친정아버지 생신을 갔다고 오는데 있잖아.
음.
언니야.
어머, 어? 그 아저씨 그, 그 개차하는 아저씨가 내려 내려서 만나자는 거야.
내려서 <laughs>
어, 그 내가 그러더니 진짜 그래놓고 가더라. 그때 다 먹고 돌아가지고 또, 또 와서 그러는 거야. 밑에서 내렸어요. 우리 아저씨 지금 저 기다리고 있어요.
음.
아이고, 그런 사람도 다 있어. 아유.
근데
옛날에 비 오나 우산 쓰고 같이 같이 쓰고 하면 또 그때 마음에 또 커피집 가고 또 그냥 정들어 버리더라고. <laughs> 옛날에 그랬어 진짜로.
그때는 더 순진했었잖아.
음.
옛날에는 기차 몰라 나 기차 같은 거 많이 안 타봤는데 기차 같은 거 타, 기차 같은 데 타면은 운 좋게 이제 그 옆좌석에 이제 여자 여자 여자가 탄다든가 이러고 하면은 항시 이제 그때는 이제 제일 손쉽게 줄 수 있는 게 껌이잖아.
그때는 순진했어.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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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껌. 그럼 처음에 말 이제 시작하기가 좀 어색하니까 <laughs> 우선 껌을 하나 줘.
어, 맞아.
그럼 어 그리고 안 받으면은 대화가 안
그렇게 해서 기차에서 만나서 결혼한 사람도 많아요.
응, 응, 받으면.
되는데 껌을 받으 받잖아. 받으면 그때부터 대화가 되는 거야.
그쵸. 마음에 들면
예, 그래서
어?
받고 마음에 안 들면 안 받는 거지.
나는 옛날에 딱 저렇게 가만히 서 있다가 여자가 팩글을 갈 때 그 뒤에 쓴 거야. 이제 보기만 네 자리 붙을 수도 있고 안 붙을 수도 있고 오십 대 오십이야. <laughs> 오십 대 오십.
그렇게 해서도 많이 많이 그렇게 해서 많이 이렇게 많이 저 인연이 되었지.
그렇지.
그 세월이 오십, 사십 년 지나, 그죠?
그때는 이제 삐삐 이제 핸드폰 삐삐가 없을 때니까 이제
우리는
세월이 너무 빨라.
그러니까 옛날
나는 얼마나 순진한
세월이 너무.
사람들이 연애를 더 많이 했다니까 소문 안 나, 안 나게.
수, 아니요. 아, 그래 우리 친구도 또 막 무심하더라고. 군대가 있잖아. 그러면 동창들이 또 가서나들이 간대요.
근데 그때는 변하질 않았지. 한번 새기면 지금은
그렇게 해서 또 연애해가지고 또 같이들 자고 막 그랬다는데 나는 그런 음, 니네들은 우리 집 하여튼 빨리 빨리 애들이 깨가지고
음, 빨리 깨는 애가 있어.
나는 청소년에 대한 이야기가 하나도 없어. 우리 아저씨 만나서부터 이야기야.
우리가 우리는 게 초등학교 오 학년, 육 학년 때는 이제 동네에서 남녀 같이 막
나도.
남자 여자 만나면 큰일 날 줄 알고 살아갖고.
놀잖아. 아니 이불 속에서 겨우는 게 이불 이게 우리 햇대뽀에다가 이렇게 걸어놓고 쓰잖아. 초가 딱 있으면 여기 여기 있으면 감 우리는 모르고 있는데 여자들이 이불 갖다가 가슴에다 댄다 그러면 저 콩알에서 튀어나와 있어.
아, 여자애들이요?
<laughs> 여자들이
어, 그래요?
아유,
가슴에 갖다 대. 이거 그러면 이제 오 학년 육 학년 때 먼저 콩알만 이렇게 딱 태어, 태어나와 그때
어, 아이고, 오빠 이 오빠 일찍 왔는데.
아유,
오 오
보면 가슴이 이제 부풀라 그럴 때.
어, 그 좋아했나 보지
오학년짜리가
어?
여자애들이.
오학년짜리가
어, 아니 좋아, 아니 그 좋아하니까 그랬지.
어, 그때는 태어 아 봉을 많이 하고 튀어나와 그러면 또 이렇게 딱딱 통알 튀어나와 그렇게 그렇게 부풀리지.
참나.
<laughs> 에, 에.
여자애들이 좋아했구나. 어.
그래.
다 그래. 우리 때도 국민학교 때도 애들 다 그랬어.
그래?
음, 아.
나만 모르는 거야 아무것도.
그래 언니? 우리 나는 생각 어,
나도 아무것도 몰라.
여자들이 수명이 남자 그래 남자보다 여자가 더
나는 몰라.
나는 진짜 아무것도 몰라.
습성이 빨리 되더라고.
그죠, 맞아.
우리는 또 해만 지면 밖에도 못 나가요. 그래서 밖에도 못 나갔어요.
딱 하더라.
아, 그럼 참 장난들 많이 쳤어.
지금 잘 사는 거야 뭐.
직장 생활도 못 해보고.
잘 사, 잘 사는 거야. 잘 사는 거야.
장난들 진짜 많이 쳤어. 예.
그치, 다 본다.
아, 개구쟁이. 그치, 개구쟁이.
다 친구들.
아, 개구쟁이.
나도 이제 우리 노래하면서 야 이제 조금 다니지.
그치. 어.
나도 싹 이제 뭐 알아.
이 언니 얼마나 이제 봉건적인지
응.
아,
노래방 남자랑 둘이 가서 무섭대서 언니 내가 뭐 무섭대 그래가지고 나 얼마나 혼났다고 이 언니한테.
아, 그, 그, 그 거짓말이야.
얘, 야, 아니 진짜 나 되게 혼났어 이 언니.
아니야. 나, 나는 진짜 어디 다녀보지를 안 했다니까.
아니 언니 남자하고 노래방 갔는데 뭐가 무서웠니? 나더러 성질을 내면서 그래서 뭐 저 언니 어디 나라에서 왔어?
요 하고 나서부터 그러지.
아니 노래방에 <laughs>
아니 남 남자고 둘이서 노래방 가면 좀 그렇잖아. 그런 거 내가 그때만.
어.
아니 아는 사람하고 갈 수 있는 거지.
아니 남자하고 둘이 일대일로 노래방 가면은 당연히 노래 부를 때 알아보고 또 입술도 대보고 오는 거지 뭐.
아니 무슨 어 아니 안 하나도 아, 아니 그게 꼭 안 와봐서 아니라
어. 아니
둘이 갈 때는 또 그런 사이니까 가는 거고 모르는 사람하고 둘이 가고.
자기가 이상한 사람들이요. 아이 친구도 갈 수 있는 거고 또 노래방 또 언니한테 되게 혼났다니까 나 아주 나 그래가지고
아 이렇게 가는 가기는 가는데 가기는 가는데 그건 옆집 아줌마하고 가도 마찬가지야.
그래 그때 누구랑 갔는데?
똑같아. 아, 아, 노래방 둘이 이렇게 음악이 좋은 게 어깨 동무 할 수도 있고 그런 거지.
그치 맞아. 소리도 안 치고.
<laughs>
그 언니 많이 변했어요 진짜.
노력했어.
난 깜짝 놀랐어.
노력했어.
그 소리 했다가 언니한테 혼나가지고 나.
옛날에 작년 그지만 해도 석계에 석계 알지?
아, 예.
두 시간에 만 원짜리 노래방.
아 있어.
우리도 은희
예,
거기 갔어.
때문에 온 거야.
예,
거기 평판 좋았어요.
처음에 은희 때문에 온 거야.
예. 예.
어, 예, 예, 예.
학생들은 칠천 원, 두 시간 칠천 원. 이 사람 알아. 석계에 두 시간 노래방에 두 시간에 만 원이야.
알아요. 노래도 잘 나왔어요.
이게 열두 시, 아, 저 두 시 아래만 가면은 세 시간을 줘, 만 원에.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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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만 원에
서,
만 원을 해줘.
진짜.
예, 세 시간을 줘.
근데 걔, 마이크도 좋고 좋아요.
어, 근데 그게 그 집은 이제 내가 주인들을 내가 잘 알아가지고 전화 말아가지고 어, 장 큰 방 좀 냉기나 그럼 우리 이제 딱 안 줘, 절대.
없어졌어요. 어, 좋았어요 거기.
근데 그 건물이 아버지가 줘갖고 아들한테 맡긴 거거든요. 팔아버렸어, 이제.
알았어.
팔아버렸는데 저 십오, 십오억인 가지고 팔았, 팔았어.
그러니까 만 원씩 받은 싸게 팔았다.
음, 십오억 가지고 팔았는데 그 노래방이 갖고 인기가 좋았어. 방이 열다섯 개, 열여덟 개가 돼, 방이.
어, 넓어요.
어이구야.
아, 근데 막 그래도 하, 한 달에 천오백 번다 그랬어, 천오백.
그래도
음.
그렇게, 그렇게 해도?
학생들도 많고. 어, 어, 예.
음. 두 시간에 만 원, 두 시 안에 가면 세 시간에 만 원.
두 시간, 두 시간. 어, 어, 진짜.
음.
아, 근데 술은 이제 못 파, 아, 학생들이 많이 못 주는데 우리 같은 사람 가면 사다 먹으라 그래.
어. 아, 좋았어요, 여기.
또 사다 먹,
음.
우리도 여러 번 갔어요.
사다 먹으라. 석계 근데 어느 날 갔더니 이제 어떤 아줌마 흐르면 그 쌍용 앞에 이문도 한 쌍용 앞에서 산대 왔대.
좋죠. 예.
다 올라가는데 우리 같이 한번 부를 거야? 그럽시다 그래갖고 또 가서 같이 같이 불러. 혼자 부르는 것보다 같이 둘이 부르면 더 좋지. 박자 맞춰지니까.
그게 판지가 꽤 됐잖아. 오 년, 오 년.
아니야, 한 이, 삼 년밖에 안 돼.
근데 십오억밖에 못 받았어요, 거기를?
음.
근데 무슨 건물이 십오억밖에 안 돼?
사, 사 층 건물이야, 사 층.
어머, 너무, 너무 아깝다.
사 층 건물이,
사 층 다 전체.
사 층, 아, 사 층 건물만?
아니, 사 층 건물이 어떻게, 십-
그치, 어, 그치.
응, 사 층, 사 층만.
아, 사- 그러니까 십오억이 깜짝 놀랐네.
아, 사 층만.
분양을 다 층만 했는데 사 층만.
어, 어, 어,
어.
아,
그렇겠지. 난 깜,
그, 그,
그렇지.
난 그 건물 아까워서 잘 샀네.
그 연, 안가가 들어, 사, 안가가 들어, 이거 다 안가가.
어.
최인지 어쩐지 몰라, 안가가.
그럼, 층, 층, 층마다 이렇게 분양을
그죠?
응, 응.
하잖아? 건물 층, 층.
아유, 옛날에 분양했지.
어.
아, 방 열여덟 개에다가 이렇게 하니까 진짜.
석교의 명소였어요, 여기가.
음,
우리 노래교실서 노래교실서 이렇게 몇 번 갔는데 괜찮더라고. 부담 없고 노래도 잘 나오고.
응, 그렇다. 응. 젊은 애, 젊은 사람이 보잖아. 둘이 부부지간에. 며칠 때 할머니가 한번 나왔거든.
하여튼 초창기 때는 노래방들이 하여튼 인기가 좋았어요.
응,
아싸, 처음에는 아싸 노래방이라 있었잖아. 아싸
예, 예,
응.
노래방.
알았어.
어, 아싸 노래방이 있다가 그게 없어지고 뭐 금영 태,
예,
금영,
예, 그치,
태진 나오고.
태진.
예.
동전 노래방 때가 다 그랬었어.
우리는 통인 노래방. 우리 나이에는 이런 여기가 좋아.
근데 그래도 그 노- 노래방은 이제 방 안에 칸막이 안에서 이제 끼리끼리 이제 소극적으로 이제 그 하는 거지만은 그래도 이것은 이 스테이지가 있잖아.
저, 예, 예, 그냥 유용이, 예, 무대가 스테, 스테이지 관객 있고 관객 틀리지.
근데 어 그, 그렇기 때문에 노래하는 어, 노래 이제 하러 다니는 사람들은 노래방에서 연습해가지고 가면은 실패야.
예,
저 뭐 조그마한 공연이라도 공연장 같은 데 가서 노래하려면은 이걸로 연습을 해야 돼.
그쵸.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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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공연장에, 예, 그쵸. 이거, 예, 맞아.
이게 또, 좀 그렇다더라.
이, 저 노래방 그 저 태진 그 저 금영 그 그 저 노래 기계하고 이거하고는 천지 차이인 거야. 그렇기 때문에 그 그걸로 연습했다가 가, 저,
술 한번 차 갖고 왔어.
안 돼.
저
오토바이
어, 그쵸.
공연장 같은 데 가면은
아, 내가 메시지를 <laughs>
우리 우리가 무대 했으니까 알아요.
차 갖고 오지 말라고 그러고 오토바이 타.
우리가 무대 했으니까 우리는 우리가 무, 말씀 잘 들으시네요.
예.
예, 예.
차 갖고 오지 말라고 그러고 오토바이 타고 오토바이 타고 오지 말라고 차 갖고 오고.
예.
음, 거기 그것도 아까 얼마나 또 인기가 좋았는지 몰라. 여, 여성 팬들이 가가지고 막 그냥
내가 아까 돈
어.
어.
오불 얼마 받았 내가 내놔봐.
<laughs> 우리 뿜빠이 반띵이에요?
얼마 얼마 받았어?
감 두 개.
반띵.
에이 진짜.
감튀 지금 먹잖아요.
아니 잠깐 왔다 가는데 올라가는 거는 손 붙여서 참말로.
감 두 개. 야, 야, 야.
아유
가, 가긴 가야 되는데.
깔치 시켜놓고 기다리나 아니 깔치 시켜놓고 기다리는데 안 오시잖아.
그러니까 가긴 가야 되는데 붙들려가.
아니 아니 아 나한테도 그건 왔어.
도대체 어떤 분인데.
나한테도 빨리 오라고.
오늘 엄청 먹는다 언니.
응?
엄청 먹어. 깔치가 맛있어서 깔치조림이 엄청 맛있어요.
아, 갈치조림이요?
예, 예.
어.
칼치조림이 맛있더라고 저게.
음. 음식을 잘하더라고.
아, 거기가 음식이 괜찮아요.
예, 예.
왜냐하면 그, 그 육개장을 끓인 거, 예, 육개장 그 끓인 거를 보니까 음식 그 음식가 괜찮은 거예요.
아, 육장, 예, 예. 음식, 예.
오늘은 술이 너무 달다.
또 식당에 가서 김치 다 먹어본 거 보면은 알거든.
예, 갓김치도, 예, 갓김치도 맛있고 맛있더라고요.
예. 예, 그것도 먹어보면
그 집에 음식이 맛있는 편이야.
응.
음식이, 예, 음식을, 음식을 잘하는
언니가 이뻐 또 이뻐.
음식이
응, 응, 응,
편이에요.
맛있는 편이야.
맞아. 손님도 많고.
아휴,
이뻐. 뭐 밤중에 뭐 얼마나 이쁘게 보이려고 그냥 집에 가서 자면 되는데.
예?
언니 말이 거울 보고 지금 분단장하길래 나 지금 이제 집에 가서 잘 건데.
아니,
노래 하셔야지 이제.
노래해야 돼.
아니,
할 차례잖아.
아, 하시.
아까 했어요.
아니 그래 우리 안 들었잖아요
얼른 하고 가.
아까 했어.
우리는.
예?
얼른 하고 가야 돼.
어, 얼른 하, 듣고서
아까 했어요. 했어.
아,
그,
아유,
여덟 시인데 뭐
응? 아홉 시나 가야지. 아.
건빵이라도.
아홉 시에는 가야지. 어.
오늘은 술이 너무 달대.
아, 건빵이라도 좀. 오늘따라 뭐 줄 게 없네. 건빵이라도.
문자 줬더니 문자 왔네.
어디 저 단체에서?
이, 얘, 얘가,
누구야?
얘가 좀 본- 본인하고 비슷하니 안 닮았어요?
저랑요?
예, 예.
저랑 닮았어요?
그죠?
모르겠. 이 남자분이요?
예.
눈이 조금해서 닮았나?
아니,
그래 닮은 것 같아 저랑요? 저는 어 뭐 닮았다는 사람이 많어.
예, 많이 닮았어요. 어,
누구, 누구,
남자
어, 얘하고.
누구, 누구야? 그 사람.
재고
어, 그죠?
닮았어 언니?
예?
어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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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디.
<laughs> 언니 눈이 안 차?
어. 아니, 안 이뻐지는데,
봐.
이, 이 사람하고 닮았다고?
응.
예.
이쁘다뇨. 어, 또 틀리네.
여기 사진을 찍고 김사님 사진을 여기는
예, 빼놓은 거 보면,
실물을 봐야죠. 실물을 봐야지 닮았는지.
예?
실물을 어 찾아서.
어. 여기는 조금,
오, 철수 오빠가 봐봐.
어,
나랑 닮았대요.
예.
어.
응?
여기서는 사진이 잘 안 나와.
나랑 닮았어요?
닮았다니까요.
오빠예요 그러면?
그잖아요.
별로 안 닮았는데?
아니요.
아, 그래요?
예.
어. 아니 누가 길거리 가면은 그러더라고. 나 닮은 사람, 어, 나 닮은 사람이 많대요 남자들.
닮았다고?